안녕하세요, 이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크로마토그래피에서 자주 사용되는 column의 효율을 나타내는 척도인 이론단수 theoretical plate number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oretical plate number 혹은 efficiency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대문자 N으로 나타냅니다. 어, 이론단수를 구하는 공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피크에 대해서 예, 피크의 폭과 그 다음에 retention time을 적용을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론단수라고 하는 것은 피크의 retention time의 제곱에 비례하고요. 그 다음에 피크의 폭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십육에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곱해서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피크의 폭이라고 하는 것을 구하기는 굉장히 좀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피크의 폭을 구하기보다는 피크 높이의 전체 높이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지점에 폭을 우리가 구해서 더블유 영 점 오 에이치라고 우리가 표현을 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구합니다. 자, 그러면은 원래 폭보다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더블유 영 점 오 에이치라고 하는 값이 더 작아지니까요. 십육이라는 값도 마찬가지로 보정을 해서 오 점 오사로 바뀌어지는 것이죠. 자, 이론 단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column의 효율, column efficiency의 척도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얼마나 많은 피크가 크로마토그램의 그 단위 분석 시간에 위치할 수가 있느냐, 그죠? 네, 단위 분석 시간 동안에 얼마나 많은 피크가 위치할 수가 있느냐에 대한 척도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론 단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일정 조작 조건에서, 예, 동일한 조작 조건에서 크로마토그램의 각 피크에 대해서는 일정하다, 예, 상수값이다, 우리가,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피크 원과 피크 투가 있습니다. 예, 그, 그 다음에 아, 이거는 isocratic 조건이에요. 그라디언트에서는 해당되지 않아요. 그래서 isocratic, 이동상의 조성이 시간에 따라서 일정한 그런 조건을 우리가 isocratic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isocratic 조건으로 우리가 분석을 했을 때 보통 많이 느끼실 겁니다. 보통 이제 빨리 나오는 retention time이 짧은 피크들은 폭이 좁고 높은 반면에 retention time이 긴 것들은 column 안에서 오랫동안 머물면서 확산이 되니까 피크의 폭이 넓고 높이가 상대적으로 낮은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피크 원과 피크 투에 대한 각각의 이론 단수를 구할 수가 있고요. 그 이론 단수는 이론적으로 서로 같아야 맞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isocratic condition에서 피크 원에 대한 이론 단수와 피크 투에 대한 이론 단수는 거의 같습니다. 아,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어, 결국은 각각의 peak의, peak의 폭분의 retention time이라고 하는 요 수는요, 어떻습니까? 예, 각각의 peak에 대해서 서로 같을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칼럼에서 보통 이제 밴드가 넓어지는 정도를 나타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론 단수에 영향을 미치는 parameter 혹은 factor라고 하죠. 예, 그래서 이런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무엇이 있나를 먼저 알아보기 전에 한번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 예, 보통 이제 연구원들이나 학생들이 이론 단수에 대해서 딱 들으면은 처음에는 이게 뭔가 개념이 확실하게 잡히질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이론 단수, 그러니까 plate라는 말이 들어있어요. 뜬금없이. 근데 plate라고 하는 게 지금 어디에도 어떤 설명에도 나와 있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게 참 처음에는 이론단수라고 하는 말과 그 다음에 그 내용 자체가 잘, 잘 매치가 안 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헷갈리는데, 일단은 단위라고 하는 사실은 그냥 이제 잊어버리십시오. 예, 원래는 왜 단위란 말이 나왔냐면은요, 크로마토그래피에서 피크가 분리되고 물질이 분리되는 원리를 어떻게 사람들이 설명을 했냐면, 과학자들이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하는 것은 크로마토그래피 stationary phase, 그러니까 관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 관 안에, column 안에 plate, 가상의 plate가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plate마다 어떻습니까? 이동상과 고정상 간의 물질의 분배가 연속적으로 다단으로 일어나면서 추출이 일어나되는 것과 같다. 예, 저번 시간에 counter current extraction, 그죠? 예, 그거 했었죠. 예. 그래서 그것과 같다라고 그런 식으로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column이 있으면요, 가상의 이런 이제 plate가 이렇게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어, 여기는 지금 어떻습니까? 이동상이 들어오겠죠. 그죠? 예, 이동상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처음에 백이라고 하는, 백이라고 하는 농도의 물질에 이동상이 녹아가지고 지금 들어와요. 그래서 첫 번째 plate 들어와요. 그럼 들어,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어, 여기는 지금 뭐, stationary 위에는 stationary phase고 밑에는 mobile phase다 아, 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그러면 처음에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만약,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K 값이 일이다. 그죠? 예, 분배 계수가 일이다. 그러면 오십 대 오십으로 이제 분배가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분배 평형이 일어나면은, 예, 그러면은 각각의 phase에서 이런 식으로 오십 대 오십으로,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예, 분배 평형이 일어나겠죠. 그죠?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됩니까? 그, 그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동상 어떻게 돼요? 이제 옆으로, 그 다음 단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죠? 예, 이동을 하고요. 예, 그럼 이제 옆에 단으로 이동하겠죠. 그죠? 옆에 plate로 이동을 하고, 예, 여기는 이제 또 마찬가지로 영이라는, 그죠? 예, 영이라고 하는 용질이 이제 없는 이동상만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요? 또 분배 평형이 또 일어나겠죠. 그죠? 예, 분배 평형이 또 일어나면은, 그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십오, 이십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십오, 이십오 이런 식으로 이제 분배 평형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예, mobile phase 또 일로 들어옵니다. 그죠? 예, 그럼 여기 있는 것은 이 옆으로, 그죠? 예, 여기 있는 것들은 또 옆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이동을 하면서 counter current extraction과 똑같이, 예, 다단 추출이 일어나는 것처럼 물질들이 분배된다라는 식으로 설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column의 효율을 나타내려면은 이런 가상의 plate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column의 효율이 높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 하게 되면서 어, theoretical plate number라고 이제 한 것이고요. 사실 근데 여기 뭐 단위 어디 있어요? 뭐 없죠. 그죠? 예, 뭐 <laughs> 셀 수도 없고 그냥 가상적인 단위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때 나타난 이제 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피크의 폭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peak retention time의 제곱에 비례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론 단수는 column의 효율성을 나타낸다. 아, 그죠? 예, 우리 생각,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분리 분석이 잘 일어나려면 어떻게 돼요? column에서 어느 정도 retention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예, 그 retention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요. 그 다음에 retention이 계속 오래 있으면 어떻게 돼요? column에서 오래 머무르기만 하면은 확산이 일어납니다. 그죠? 예, 확산이 일어난다는 얘기는 뭐예요? 밴드의 폭이 넓어지고 피크의 폭이 넓어진다는 얘기나 똑같아요. 그런데 그럴수록 더 안 좋죠. 분리에 있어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렇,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크의 폭은 좁으면 좁을수록 좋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하나의 어, 분리의 효율성을 나타내는 척도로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이론단수에 영향을 주는 parameter가 뭐가 있냐면 당연히 뭐예요? 식에 지금 피크의 retention time과 피크의 폭이 나와 있으니까요. 그죠? 예. 이 두 개는 당연히 이론단수에 영향을 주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Particle size. 그죠? 예. Column 안에 충전되어 있는 고정상의 particle size도 마찬가지로 영향을 주는 거죠. 이제 이런 것들도 결, 결국은 뒤쪽에 보면 이제 뭐 Van Deemter equation을 설명을 하면서 각 항에 대한 어떤 효과들, 그죠? 예, 확산에 대한 효과, 밴드가 넓어지는 효과들에 대한 원인들을 갖다 이제 얘기를 하면서 또 마찬가지로 설명을 드릴 텐데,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Particle size가 작으면 작을수록 그만큼 어, 띠 넓히는 현상이 적어진다. 그죠? 예, 밴드 폭이 어, 넓어지는 게 어, 줄어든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오 마이크로, 오 마이크로 particle을 가지고 있는 column이 있고요. 어, 예를 들어서 삼 마이크로 particle의 column이 particle size만 차이가 나요. 예, 거기 들어있는 뭐 bonded phase는 똑같은 겁니다. 그죠? 예, 그리고 나머지는 뭐 column의 크기라든지 이런 것도 다 똑같아요. 자, 그런 상태에서 만약에 분석을 하잖아요. 그럼 어떤 차이점을 보이냐면요. 오 마이크로가 만약에 피크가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삼 마이크로는 어떻게 되냐면은 retention time도 거의 똑같습니다. 그죠? 예, 다음은 뭐가 바뀌어요? 피크의 폭이 작아, 작아집니다. 같은 retention time에도 불구하고 피크의 폭이 이렇게 작아지는 현상을 볼 수가 있죠. 예. 그래서 particle size가 작으면 작을수록 그만큼 이론 단수가 커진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자, flow rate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예, 이동상의 유속에 따라서도 마찬가지로 달라지는데, 이동상의 유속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론 단수가 최대가 되는, 그죠? 어, 최대가 되는 최적 유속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너무 빨라도 안 좋고요. 너무 느려도 안 좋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Van Deemter equation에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어, flow rate도 이제 이론 단수에 영향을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온도, 그죠? 예, 온도도 영향을 줍니다. 자, 온도가 높아지면 어떻게 돼요? 온도가 높아지면은 전에 영상에서 이제 그런 거 말씀드렸죠. 온도가 높아지면 어떻게 된다? 피크가 retention time이 짧아지고요. 그죠? 예, 또 뭐 피크의 뭐 어, 면적도 어떻게 뭐 어떻게 서로 달라진다. 뭐 이런 얘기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온도가 높아지면 어떻게 돼요? 피크의 폭이, 그죠? 어, 작아지고요. 예, 작아지고, 작아짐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그만큼 더 어, 이론 단수도 어떻게 됩니까? 커질 수가 있습니다. 어, 온도도 마찬가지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그죠? 예. 그럼 온도가 높아지면 어떻게 돼요? Mass transfer가 높아지면서, 그죠? 예, 그러면서 column 안에서, 어, column 안에서 마찬가지로 물질들이 고정상과 이동상 사이에 이제 이렇게 분배가 일어나는데, 그 분배가 되고, 그러니까 고정상에 붙었다 떨어지는 속도가 짧아집니다. 그죠? 예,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그러면서 피크의 폭이 예, 생각만큼 이렇게 넓어지지 않고요. 그죠? 예, 온도가 낮았을 때보다 높을 때가 피크의 폭이 더 작습니다. 그죠? 자, 피크의 폭이 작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Column 안에 통과하는 물질들이 지금, 자, 이런 식으로, 그죠? 폭이 이만큼이에요. 그죠? 예, 밴드의 폭이 이만큼, 즉 피크의 폭이 이만큼이라는 얘기는 빨리 가는 놈과 나중에 가는 일 등과 꼴찌의 거리 차이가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예. 그, 그것 때문에 이제 어떻게 돼요? 어, 확산이 일어나, 확산 때문에, 그, 그 다음에 mass transfer 때문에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보는 거죠. 근데 mass transfer가 좋아져요. 온도가 높아져서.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 요 사이의 차이가 그만큼 줄어들겠죠. 예.
자, viscosity도 마찬가지로, 그죠? 예, 이동상의 viscosity도 영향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동상의 viscosity가 커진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같은 힘으로 펌프에서 펌프질을 하더라도 그만큼 유속이 느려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동상의 어, viscosity, 점도가 높아지면 어떻게 돼요? 그 안에서 어, 우리가 분석하려고 하는 분석 대상 물질들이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동이 원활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그죠? 예, 그래서 viscosity가 너무 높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만큼 이론 단수는 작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viscosity가 작아서 그, 그 안에서 물질, mass transfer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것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분석 대상 물질의 분자량에 의해서도 마찬가지로 이론 단수가 영향을 받습니다. 자, 이거 왜 그럴까요? 제가 분자량, 분석 대상 물질의 분자량과 retention time은 전혀 관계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예, 전혀 관계가 없는데 여기에는 관계가 있어요. 어떤 거에 관계가 있냐면 mass transfer에 관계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분자가 크면 어떻게 됩니까? 분자가 크면은 지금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예, 지금 particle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particle도 마찬가지로 어떻, 어떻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예, pore가 존재한다고, 그죠? 예, pore가 존재한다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이제 뭐 pore가 존재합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표면에 이렇게 bonded phase가 이렇게 붙어 있다. 그죠? 예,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붙어 있습니다. 그죠? 예. 붙어 있는데 분자량이 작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분자량이 작으면은 이 안으로 들어가는 것 속도도 빨라지고 나오는 속도도 빨라져요. 그죠? 예. 그런데 분자량이 크면 어떻게 돼요? 그만큼 diffusion이 잘 안 되겠죠. 확산이 그만큼 느릴 겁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mass transfer가 이제 안 좋아진다는 얘기죠. 그죠? 예, 그래서 어, 들어갔다가 나오는 시간도 그러니까 어떤 것들은 여기 붙었다가 떨어지는 것도 있고 어떤 건 이 안까지 들어갔다 나오는 것도 있고요. 그죠? 어떤 것들은 여기서 막 쫙 통과해가지고 나, 나오는 놈들도 있, 있을 거예요. 그죠? 예, 그러면은 거기에 따라서도 마찬, 마찬가지로 속도 차이가 나고 그 속도에 따라서 밴드가 점점 넓어지겠죠. 그런데 분자량이 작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고요. 그죠? 예, 근데 분자량이 크면은 diffusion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죠? 예, 그래서 일 등인 물질과 꼴등인 물질, 그죠? 예, 꼴등인 분자와 일 등인 분자 사이에 그만큼 거리 차이가 많이 나서 밴드가 넓어지고 피크의 폭이 넓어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단백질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분자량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보통 굉장히 폭이, 예, 피크 폭이 넓어지면서, 그죠? 예, 심한 경우는 보통 뭐 삼십 도, 사십 도 가지고, 가지고는 피크가 발현도 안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어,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이론 단수에 대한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쭉 공부를 해봤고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